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. 매일 똑같은 일상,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? 고민은 이제 그만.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. 오 위입니다. 블루 컬러의 USB 일체형 MP3 T90 모델입니다. 넉넉한 팔 기가바이트 용량으로 음악을 가득 담아 즐길 수 있어요. 부담없는 가격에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오렌지 컬러의 아이리버 T80 MP3 플레이어. 음성 녹음, 구간 반복, 재생속도 조절까지. 마이크로SD 지원으로 넉넉한 용량, 블루투스 연결까지 가능해요. 십육 기가바이트에 오만 구천팔백 원으로 음악 감상과 학습을 즐겁게. 삼 위입니다. 아이리버 T70 Season 투 MP3 플레이어가 특별 할인가로 십육 기가바이트 넉넉한 저장 공간에 따뜻한 코지브라운 색상, 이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음악 감상, 지금이 기회입니다. 이 위입니다. 세련된 실버 컬러의 USB 일체형 MP3 T90, 팔 기가바이트 넉넉한 용량에 삼 퍼센트 할인까지. MP3 검색어로 더욱 쉽게 찾을 수 있으며 합리적인 가격으로 음악 감상의 즐거움을 누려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아이리버 T80 블랙 MP3 플레이어 십육 기가바이트 용량의 음성 녹음, 구간 반복, 재생속도 조절까지. 마이크로SD, 블루투스 지원으로 편리하게 음악을 즐기세요. 지금 바로 오만 구천팔백 원.